안녕하세요, 뚜기입니다. 아, 네, 오늘은 프론트 도어 외부 손잡이 버튼이 지금 고장이 나서 지금 이거를 교체를 해볼 건데요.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문이 열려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고장난 지 몇 년 됐는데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언젠가 한번 블루핸즈 가서 고치려고 했는데 공임비 포함해서 팔만 원이라는 비용이 들더라고요. 근데 요거를 인터넷에 보시면 이삼만 원에 부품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한 방법으로 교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우선은 그 인터넷에서 부품을 구해왔거든요. 바로 요 부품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색깔 똑같죠? 지금 비닐이 씌워져 있어서 조금 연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비교하시면 똑같습니다. 지금 아, 빛의 반사가 있어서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는데 어, 같은 색깔입니다. 저는 지금 교체를 한번 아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필요한 작업이 여기 요거를 뺀 다음에 안에 나사가 있을 거거든요. 나사를 풀어서 살짝 드러내 보면 그 아세이, 손잡이 아세이를 탈거를 할 수 있도록 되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은 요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손톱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납작한 도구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잘못하면 스크래치가 날 것 같은데 아, 생각보다 안 빠집니다. 아, 기존에 있던 걸 뽑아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안에 나사가 보이시죠? 나사가 있어요. 근데 그 나사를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플라스틱 같은 게 있거든요. 플라스틱 기둥 같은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나사가 풀려도 이제 그 아래 틈 쪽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. 다른 차종에서 이런 작업을 할 때 나사가 지금 여기 도어 트림 안쪽으로 들어가서 나사를 회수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플라스틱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우선 제가 요거를 어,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안 풀리는데요, 이거.
일단 다 풀렸고요. 그리고 요거를 이제 그런 롱 노즈 같은 니퍼나 롱 노즈 같은 걸로 살짝 뽑아내야 될 거예요. 근데 이게 되려나? 우선은 이제 key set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손잡이를 좀 당긴 상태에서 쑥 잡아당기면 이게 빠지거든요. 잠시 바닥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key set을 뺐고요. 그 다음 차례는 손잡이를 뺄 차례인데요. 이 손잡이는 오른쪽으로, 그러니까 key set 쪽으로 당기면서 빼는 건데요. 이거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쓱 뒤로 당기고 요거를 이렇게 쓱 뒤로 빼면은 요게 빠지는데, 요거를 탈거하기 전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 커넥터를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요. 뒤에 보시면 조그만한 정사각형 요게 앞쪽에 걸려 있었거든요. 요거를 앞쪽을 손톱으로 누르시던지 아니면 요 뒤에 틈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으셔가지고 요거를 잡아당기시면 빠집니다. 요게 지금 빠지기 직전이거든요. 자, 빠졌습니다. 요거를 눌러서 빼준 거고요. 이제 역순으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새 거를 꺼낼게요. 조립은 분해 역순이란 거 아시죠? 그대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 스티커를 떼고요. 요거를 다시 넣겠습니다. 넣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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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앞으로 당겨주고 key set key set을 다시 한번 넣어주고요. Key set을 넣기 전에 손잡이 한번 풀어서 그 다음에 마무리는 요거 나사 조여주기. 나사를 조인 다음에 마무리는 고무마개를 닫는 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까요? 아주 작동이 잘 되죠. 근데 보시면은 색깔 차이가 조금은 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이건 플라스틱이고 이것도 플라스틱이고 이거는 이제 도어 그 철판인데, 철판은 제가 관리를 좀 열심히 해서 그런지 광이 살아있고요. 이거 손잡이는 새 거기 때문에 광이 살아있고, 플라스틱은 좀 약간 색깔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. 여기 뒤에도 보시면은 문이랑 손잡이랑 색깔이 살짝은 다르거든요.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만족합니다. 저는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손맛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상 도어 외캐치 교체하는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